그런 사람들 유형들 보면은 불만이 많아.
네.
그리고 누구를 평가를 되게 잘해.
평가, 어, 예를 들면요?
남 평가를 잘해. 근데 내 평가하면 되게 듣기 싫어해. 계속 안 좋은 말을 주입하고 계속 안 좋은 걸 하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다 꼬여서 뒤집어져요. 좋은 말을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그걸 하라면 자기가 잘 바뀌지는 않아.
음,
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안 좋아져.
피곤하겠다, 그거.
피하죠.
음.
어, 안 만나는 게 상책이에요, 첫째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플리즈. <laughs> 안녕하세요.
그, 이제 선생님 주변 사람들 이제 관리 잘 하고 해야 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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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인간관계도 잘 해야 되고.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들, 운이 안 좋은 사람들 옆에 있으면 저도 운, 운이 안 좋아질까요?
음. 가능은 하죠.
음, 운 안 좋은 사람 피해야겠네요.
피하는 것보다 같이 있을 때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게 좋고, 그런 사람들을 같이 옆에 있을 때는 좀 제시를 해주면은 그 사람들이 바뀌면은 운이 바뀌는데, 계속 안 좋은 말을 주입하고 계속 안 좋은 걸 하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다 꼬여서 뒤집어져요.
음, 음,
그런 사람은 피하는 게 좋아요.
음, 음, 네.
어, 그런 사람들 유형들 보면은 불만이 많아. 그리고 누구를 평가를 되게 잘해.
평가, 어, 예를 들면요?
남 평가를 잘해. 근데 내 평가하면 되게 듣기 싫어해.
그러니까 쟤는 성격이 원래 저렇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막 이렇게 평가하는
음, 긍정적이게 바라볼 거를 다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죠.
음,
그리고 좋은 말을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그걸 하라면 자기가 잘 바뀌지는 않아.
음,
그래서 막상 하려고 그러면은 이 변명의 이유가 많아요.
아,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.
예, 그러다 보면 delay 되고 안 좋아지는 경우가 그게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이게 안 됐어 이렇게 말 나오니까, 그러면은 들어온 운도 다 막혀요. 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안 좋아져.
음, 피곤하겠다, 그거.
피하죠.
음,
어, 안 만나는 게 상책이에요, 첫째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줘도 바뀔 의향이 없다면은 그건 같이 있는 건 아니야.
음, 네.
음, 그러면 조금 멀리하고 좀 그 사람이 안정될 때 그때 다시 만나거나 그런 게 괜찮겠죠.
음, 음,
예, 매사에 부정적이면은 아우, 아침, 점심, 저녁 한숨 쉬는 얘기밖에 안 해. 뭐 힘들고 이래서 나는 사랑을 못 받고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안 돼. 계속 안 되는 얘기만 하니까 옆에 있으면은 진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음,
그냥 그런 건 부정적인 말은 안 듣고 안 하는 게 좋으니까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
내 운기가 좋아질 때는 좋은 것만 봐도 될까 말까 하는데 거기다가 계속 이상한 거를 계속 얘기하면 주입이 되면 그게 미쳐버려요.
맞아, 맞아. 음, 또 운이 안 좋은 사람 특징이 또 다른 게 있을까요?
그런 사람들은 송사에 휘말리거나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것보다 계속 말 많은 사람들만 꼬이겠지.
그런 사람들끼리 만나게 되는 거죠, 계속.
계속 그러다 보니까 좋을 일이 없지. 그러니까 맨날 푸념만 하고 이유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아지고 계속 싸우고 구설나고 그렇게 돼요. 그런 건 피하세요. 좋은 운을 받을 때는 좋은 사람을 내 옆에 딱 좋은 사람 있는 사람 만나서 좋은 얘기 들으면은 나도 바뀌겠다, 긍정적으로 바뀌겠다, 그러면 그게 서서히 열리겠죠. 그냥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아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넵.